안녕하세요. 디자이너 힙토리예요. 오늘은 2025년 가을겨울 패션 트렌드를 살펴볼게요. 이번 시즌 트렌드는 총 9가지 키워드로 정리해봤고, 그럼 바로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가장 첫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페이크 퍼예요. 이번 시즌 트렌드에서 단 한 가지만 기억한다면 페이크 퍼일 정도로 정말 강력하게 보여졌는데요. 이 페이크 퍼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외관으로 코트, 자켓 등 아우터는 물론 드레스, 숄, 키링 등으로 거의 모든 패션 하우스에서 다양한 형태로 보여졌어요. 펜디에서는 우아한 long 퍼코트 룩을 런웨이의 첫 룩으로 선보였고, 이 외에도 숏코트, 라이더 자켓 등 다양한 fur outer를 제안했어요. 그리고 미우미우에서는 길게 늘어뜨려지는 stole을 한쪽 팔에 걸친 착장을 키 look으로 선보이면서 이 fur stole은 한껏 우아한 dressy한 룩은 물론 집에서 막 나온 것 같은 편안하고 캐주얼한 룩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다양한 스타일에 접목됐어요. 또 끌로에에서는 페이크 퍼를 더한 보헤미안 스타일을 제안했는데, 시어한 소재의 러플 가득한 드레스 위에 여우꼬리 fur 머플러를 매치하거나 코트, 트렌치, 레더 자켓 할 거 없이 카라나 소매에 퍼가 trimming된 보헤미안 룩을 볼 수 있었어요. 또 가방에도 여우꼬리 장식을 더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배우 김민아님이 등장해 반가웠던 시몰로샤 컬렉션에서는 fake fur bralettes top, 스커트 투피스, 그리고 길다란 머플러 stole 등 다양한 fur 시리즈가 제안됐어요. 가브리엘라 허스트에서는 화이트 톤의 fake fur 코트가 눈길을 끌었는데, 이 fur 코트는 진짜 fur 같지만 실크를 활용해서 만든 소재이고요. 이 외에도 거의 모든 브랜드에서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fake fur를 선보였고, 그래서 이번 시즌 소재 페이크 퍼 꼭 기억해 주시고 올 겨울 fake fur 아이템의 향연 기대하셔도 좋아요. 다음 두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네오부르주아예요. 한동안 조용한 럭셔리, demure look에 좀 지치고 지겨웠던 분들 이번 키워드 주목해주세요. 먼저 네오부르주아란 중세시대부터 부유한 계층을 일컬었던 부르주아라는 단어에 네오가 더해진 개념인데요. 70년대 상류층 여성들이 부의 상징을 드러내듯 입었던 화려하고 과장된 패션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스타일이에요. 이 네오부르주아 패션은 넥 부분에 이런 장식을 push bow라고 하는데, 요 push bow 장식, 리본 디테일, 프릴 러플, 또 자카드나 레이스 등의 화려한 소재감이 특징이에요. 셀린느는 클래식한 셋업에 넥 부분에 큼지막한 리본이나 진주 목걸이로 포인트를 줬고, 샤넬은 하이넥 블라우스에 러플을 달아 고전적인 빅토리안풍을 연출했어요.
또 샤넬에서는 이런 아노락이나 후드가 달린 이런 캐주얼한 아이템에도 눈에 띄는 사이즈의 리본을 달았고, 이 외에도 아이템 곳곳에 러플과 프릴, 리본을 주렁주렁 달았어요. 디올 컬렉션에서는 빅토리아 시대의 고풍스러운 러플 칼라 블라우스에 베스트와 자켓을 매치했고, 그리고 화려한 소재감의 자카드나 레이스 룩도 볼 수 있었어요. 발렌티노에서는 한층 더 과장된 화려한 네오 부르주아 무드를 선보였는데, 빅토리안풍 블라우스, 그리고 레이스 소재, 또 리본을 곳곳에 위치시킨 룩도 만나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프라다에서는 이 리본 디테일만 접목시켜서 실용적인 아이템들로 웨어러블하게 제안했고, 질샌더에서 선보인 이 리본이 달린 세틴 드레스도 눈길을 끌었어요. 다음 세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관능미와 로맨틱함을 담은 레이스, 시폰, 실크 등의 얇고 비치는 시스루 소재예요. 샤넬에서는 안에 입은 옷이 그대로 드러나는 비치는 소재로 착장을 전부 덮은 화려하면서도 로맨틱한 시스루 레이어드 룩을 선보였고, 또 레이스 소재에 퍼 trimming을 더한 재미있는 소재도 볼 수 있었어요. 또 구찌와 펜디 페라가모에서는 관능미 넘치는 시스루 슬립 드레스에 오버사이즈 아우터나 퍼코트를 매치했어요. 돌체앤가바나에서는 이 레이스를 브라렛과 탑, 드레스 등 다양한 아이템으로 선보였고, 이 관능적인 레이스를 보이프렌드 스타일의 카고나 모피 아우터, 스터드 부츠 등과 매치해서 섹시함과 터프한 무드를 믹스했어요. 그리고 끌로에에서는 프릴과 러플이 가득한 살랑이는 시스루 드레스와 레이스 드레스로 낭만 가득한 보헤미안 룩을 선보였고, 또 블루마린도 레이스를 활용해 블루마린만의 보헤미안 무드를 제안했어요. 발렌티노에서는 레이스 룩은 물론 정교하고 화려한 레이스 스타킹까지 만나볼 수 있었어요. 다음 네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80년대 파워숄더 룩이에요. 이번 시즌의 파워숄더 룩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어깨에 힘을 잔뜩 줘서 옷 자체의 실루엣과 선을 살리는 대신 다른 불필요한 장식은 전부 줄였어요. 한마디로 실루엣에만 힘을 확 주고 나머지는 힘을 다 뺀 거죠. 그래서 어깨 라인이 많이 과장됐지만 과해 보이진 않고요. 스텔라 맥카트니는 어깨 패드를 달은 과장된 형태의 블레이저, 코트, 탑, 원피스를 웨어러블하게 제안했고, 생로랑은 군더더기 없이 소재, 컬러, 특히 실루엣을 강조한 컬렉션을 선보였는데, 80년대의 실루엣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 넓고 커다란 어깨, 그리고 좁아지는 하의 실루엣, 이 강렬한 실루엣을 키 룩으로 선보였어요. 또 지방시에 어깨를 강조하고 나머지 요소는 미니멀하게 눌려준 날렵한 테일러링 수트 룩도 인상이 깊었고요. 이 외에도 끌로에의 과장된 어깨 라인 보헤미안 블라우스, 또 이자벨 마랑에서도 80년대 파워숄더 룩을 만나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간결하면서도 임팩트 있는 실루엣의 80년대 파워숄더 룩도 꼭 기억해주세요.
다음 다섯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케이프와 숄 등으로 몸을 감싸며 드라마틱한 실루엣을 만든 케이프 룩이에요. 지난 가을 겨울에 이어서 머플러나 숄, 케이프가 코트나 드레스에 적용된 케이프 룩들이 이번 시즌에도 등장했는데요. 캘빈 클라인은 코트 위에 큼지막한 머플러를 레이어드한 케이프 코트를 선보였고, 알투자라에서도 drape가 돋보이는 케이프 코트를 선보였어요. 또 케이트 컬렉션에서는 맥시 길이감에 흘러내리는 듯한 drape 지는 우아한 코트를 볼 수 있었고, 마이클 코어스에서는 웨어러블한 케이프 아이템과 그리고 목을 감싼 머플러 룩을 만나볼 수 있었어요. 또 실크 드레스 위에 코트를 걸쳐 입은 알베르타 페레티의 케이프 코트 룩도 인상 깊었고, 꾸레주 컬렉션에서는 머플러의 펄럭이는 디테일을 드레스와 탑에 접목시켜서 모델들이 워킹할 때마다 머플러가 펄럭이는 듯 했어요. 이처럼 케이프 룩은 단순히 따뜻하게 몸을 감싸주는 기능을 넘어서 걸치기만 해도 드라마틱하고 우아한 실루엣을 완성해줘서 실용성과 멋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다음은 이번 시즌에 나타난 패턴물의 경향을 살펴볼게요. 먼저는 우리에게 익숙한 체크 패턴이 지난 가을 겨울에 이어서 많이 등장했는데, 이번 시즌 체크는 클래식한 분위기부터 파격적인 분위기까지 다채롭게 변주됐고 또 다양한 아이템에 적용됐어요. 클래식한 고전적인 분위기로 언제든 꺼내 입어도 좋을 것 같은 체크룩부터 좀 더 모던한 분위기의 체크룩들도 만나볼 수 있었고, 톰 브라운 컬렉션에서는 글렌 체크, 아가일, 하운드투스 등 여러 종류의 체크를 레이어드해서 클래식함을 벗어난 새롭고 파격적인 체크룩을 선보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일부 보여진 pinstripe 패턴도 살짝 같이 보고 지나갈게요. 남성 정장에 많이 사용되는 이런 클래식한 pinstripe가 프로페셔널 수트 셋업은 물론 탑이나 원피스, 코트 등에서도 다양하게 활용되었는데, 실제로 우리가 리얼웨이에서 입어보기 좋은 클래식한 패턴이어서 함께 보여드리고, 지금 화면 속 이런 컬렉션 이미지들, 이 정도 느낌의 클래식한 체크와 pinstripe 이번 가을 겨울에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시즌 정말 많이 보이는 또 다른 패턴은 바로 leopard예요. 강렬한 인상을 주는 leopard를 브랜든 맥스웰 컬렉션에서는 부담스럽지 않은 당장 입고 싶은 세련된 아이템과 패턴으로 녹여냈고요. 또 생로랑 컬렉션에서는 실리콘 소재의 leopard를 프린트해서 모던함을 더했고, 또 케이트 컬렉션에서는 leopard 프린트를 관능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해서 제안했어요.
패턴 경향에 이어서 다음 여덟 번째는 이번 시즌에 주목해야 할 컬러를 살펴볼게요. 올 가을 겨울 가장 주목해야 할 키 컬러는 바로 브라운이에요. 팬톤이 선정한 올해의 컬러인 모카무스도 따뜻하고 깊이 있는 브라운 톤인데요. 이번 가을 겨울 시즌엔 런웨이에서 더 풍성하고 다양한 브라운 톤이 쏟아져 나왔어요. 카라멜, 모카 브라운, 코코아, 초콜릿, 깊이 있는 마호가니까지 다양한 톤의 브라운이 거의 모든 컬렉션에서 제안됐고, 퍼 아우터, 코트, 스커트, 드레스 등 단품은 물론 머리부터 발끝까지 브라운으로만 스타일링한 all brown look도 많이 보여졌어요. 특히 실크나 하늘거리는 소재로 연출된 브라운 룩은 더욱 인상적이었어요. 다양한 톤의 브라운을 어떻게 믹스할지 고민이 된다면 이 토리버치의 컬렉션을 참고해보세요. 또 상의부터 발끝까지 같은 톤으로 맞춘 all brown look도 지금 화면 속 이런 컬렉션 이미지 저장해서 참고해주시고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 단 하나의 컬러를 기억한다면 바로 브라운이에요. 그리고 브라운과 함께 기억해야 할 또 다른 컬러는 와인과 올리브 그린인데요. 이번 시즌의 와인은 퍼플을 살짝 머금어 우아하고 고혹적인 분위기로 연출됐고, 그리고 올리브와 그린은 다양한 아이템에 적용되어 웨어러블하게 제안되었어요. 다음 마지막 아홉 번째 트렌드 키워드는 벨트예요. 이번 시즌 키 아이템으로 급부상한 벨트는 올 가을 겨울의 최고의 액세서리로 자리 잡았는데요. 가느다란 체인 벨트는 물론 큼지막한 사이즈의 과감한 벨트, 심지어 벨트를 두 개, 세 개 하는 등의 벨트 레이어링 스타일링도 볼 수 있었어요. 스키아파렐리에서는 여러 개의 벨트를 레이어드해 록시크 무드를 강조했고, 질샌더는 가죽 벨트를 길게 늘어뜨리고 여기에 체인과 키링 장식을 더했어요. 막스마라와 마이클 코어스에서는 허리 가장 날씬한 부분에 벨트를 해서 실루엣을 강조했어요. 또 생로랑과 끌로에에서는 로우 웨이스트 라인에 넓은 벨트를 더해 포인트를 주었고, 그래서 이번 시즌 옷차림에 쉽게 새로움을 주고 싶다면 이 벨트 스타일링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오늘은 올 가을 겨울 패션 트렌드 키워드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오늘 본 키워드 참고해서 다가오는 계절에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게 접목해보시고, 또 직접 접목해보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이번 영상이 트렌드를 조금 더 친근하게 느끼는 시간이 되셨길 바랄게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